누나!
응? 아니, 야, 깡충아, 어디 다치지 않았니? 응?
아니, 누나, 나도 따라갈래.
야, 응? 깡충아, 넌 그 험한 벼랑산엔 못 가. 누나가 맛있는 찔광이를 따다 줄게. 응?
뭐? 찔광이?
응.
정말?
그럼 누나가 올 때까지 기다려.
열사! 우리 누나가 제일이야! <laughs> 어디로 갈까? 여기로 가자. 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. 응? 저거? 찔광이. 아, 그거. 아유, 맛있네. 야, 아니, 더 있구나. 야, 아이고, 아이, 아이, 여기네. 아이, 참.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 아이. 아, 이건 우리 누나가 떠내려 보냈을 거야. 자, 자, 누나야! 누나!
내 꼬임수에 걸렸지?
누나야! 우리 누나가 왜 보이질 않을까? 이상한데.
아! <laughs> 놀라긴 누나를 찾니?
우리 누나를 찾아요.
어, 누나를? 방금 질광이 바구니를 옆에 낀 토끼가 저쪽으로 가긴 가더구나.
그래요?
어,
그게 바로 우리 누나예요.
응? 깡충아! 깡충아! 아니, 얘가 날 더듬으러 가는데 어디로 갔을까? 깡충아! 집에 꼭 있으라고 했는데. 야, 깡충아!
우리 누나가 왜 보이지 않나요?
어, 조금만 더 가면 된다.
깡충아! 응? 아니, 이게 우리 깡충이 신발이 아니야?
누나야.
어, 우리 깡충이가.
누나. 누나.
어? 야, 내 동생이 아니었구나. 우리 깡충인 어디 가서 헤매고 있을까?
누나. 아.
아니, 야, 어서 일어나. 넌 왜 여기서 혼자 울고 있니? 응?
누나를 찾아 떠났다가 길을 잃었어.
뭐, 너네 집은 어딘데?
밤나무거리, 밤나무거리야.
그래. 밤나무거리면 여기서 얼마든지 찾아갈 수 있단다. 내가 대줄게. 나도 동생을 찾아야 해서 그래. 응?
난 못 가. 낮에는 눈이 안 보여.
뭐? 야, 이거 어쩌면 좋니? 어서 업혀. 야, 나도 내 동생을 찾아야 할 텐데. 그럼 얘는 어쩔까? 아, 속상해. 빨리 데려다 줘야지.
위한 착한 마음 아름답다고 산새들도 지성지성 노래 불러요. 아, 착한 마음 칭찬하지요. 알루가! 알루가!
얘가 어디 갔을까?
알루가! 누나, 누나.
어, 내 동생이... 아,
알루가!
어, 아니, 내 동생이 아니었구나. 그런데 저희가 왜 이 험한 고란에 와 있을까? 아, 빨리 내 동생을 찾아야지.
이야, 우리 집이다. 야, 이젠 눈이 보여.
그래. 자, 이젠 다 왔어. 어서 가봐.
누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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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누나가 없구나. 우리 누나가 아직 안 왔어.
뭐, 아직 안 왔어. 그럼 누나가 올 때까지 집을 떠나면 안 돼. 난 우리 동생을 찾으러 빨리 가봐야겠어.
알루가! 누나!
야, 아니 그런데 어디 갔다 인제야 나타났니?
야, 누나! 누나를 찾아 떠났다가 길을 잃고 헤매는 나를 깡충이 누나가 업어다줘서.
뭐, 깡충이 누나가? 그럼 그 깡충이 누나가 어딜 갔니? 응?
글쎄, 동생을 잃었다면서 찾으러 갔어.
뭐?
누나야.
아니, 그럼 그 어린 토끼가, 아이, 내가 무슨 일을 저질렀다. 아,
누나, 왜 그래?
빨리 가봐야겠다. 빨리.
어?
깡충아! 깡충아! 야, 어디 갔을까? 어? 아니, 저게 무슨 불빛일까?
나야.
어. 야, 깡충아!
누나야.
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?
요놈이.
뭘? 어?
빨리.
어서 질러.
어.
자, 빨리, 빨리, 빨리. 어?
어우, 이젠 큰 놈도 작은 놈도 다 내 밥이 됐구나. 아이고, 늦었구나. 내 기로인 이놈을, 이놈아! 이놈아!
아니,
야, 이놈! 야! 이놈!
동아, 요놈의 칼을!
이놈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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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! 나하고 해보겠다고? 야! 어림도 없다! 너도 내 밥이 되려거든 당장 내려와 보란 말이야! 어? 야, 이놈! 아이고!
부엉아, 돌!
이 돌을 받아라!
부엉아, 야,
토끼야! 야, 큰일 날 뻔했구나.
부엉아, 정말 고마워.
야.
네가 아니었다면.
아니야. 네가 내 동생을 구원해 줬길래 내가 여기 오지 않았니?
그거야 내가 응당할 일을 한 건데 뭐.
난 그렇지 못했어. 네 동생을 보고도 내 동생 생각만 하면서 그냥 갔단다.
원 애도 그만해.
난 너의 그 착한 마음을 언제나 잊지 않겠어. 자, 내가 데려다 줄게. 어서 내 장등에 올라타. 응? <laughs>
반짝반짝 속삭이지요. 칭찬하지요.